알집을 이렇게 2단으로 돼 있었는데 그거를 잘라 가지고 1단으로 해서 이렇게 새로 만들어 줬습니다. 만들어 주고 이렇게 골프공 하나씩 넣어놨는데 여기 보면은 알이 이렇게 참 깨끗하게 이렇게 나요. 깨끗하게 <laughs> 이렇게 해서 집을 깔아서 이렇게 싹 해주고, 여기 2층이니까 반이 있었던 거는 잘라 가지고 <clears throat> 여기는 이제 하우스 아니고 저 위에 절로 가. 뭐 거기서 그래. 이 위에다 만들었어요. 위에다 반을 잘라서 <laughs> 일리 갔다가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다 횃대를 하나 걸었습니다. 이게 너무 높으니까 뭐 닭이 뭐 한 25m씩 막 날아가니까 충분히 올라갈 수는 있는데, 그래도 이제 지금 처음이니까 혹시나 이 위에 올라서서 보고 들어가서 알을 낳을 수 있도록 이렇게 10개짜리 이렇게 해서 만들어 줬습니다. 이제 우선 궁여지책으로 그 전에 없을 때 이렇게 개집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했었는데 여기서도 알을 잘 낳더라고, 낳기는. 그런데 이제 되도록이면 플라스틱을 안 쓰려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해놨습니다. 여기 가서 이제 자리를 잡게 되면은 개집은 이제 치울 예정으로 있습니다, 지금.